임영웅, 고척돔까지 접수 완료. 전국 투어 전 회차 전석 매진이라는 역대급 티켓 파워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지난 4일 임영웅의 2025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서울 추가 공연 고척 스카이돔 티켓이 오픈되자마자 또다시 전국구 피케팅이 벌어졌습니다. 결과는 예상대로 초고속 전석 매진, 인천, 대구 그리고 서울 KSPO DOME 공연까지 성공적으로 마친 임영웅은 이번 고척 스카이돔 공연 매진으로 전국 투어 전 회차를 전석 매진시키는 압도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쯤 되면 임영웅 콘서트 예매는 티켓팅이 아니라 전쟁 수준인데요. 티켓을 구한 영웅시대 팬들은 말 그대로 하늘을 나는 기분일 겁니다. 임영웅은 콘서트를 통해 감동과 즐거움, 깊은 여운까지 선사하며 관객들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해왔죠. 이제 하늘빛 축제는 12월 광주로 이어집니다. 19일부터 21일까지, 그 후 대전, 고척 스카이돔, 부산까지. 티켓팅에 실패했다면 다음 기회를 노려보는 수밖에요. 임영웅의 역대급 행보, 어디까지 이어질지 기대됩니다.